네, 직선의 결정 한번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얘들아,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직선을 딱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조건이 뭐냐라는 거예요. 자, 얘들아, 뭐라고? 직선을 딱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조건을 물었습니다. 자, 그럼 봐봐요. 자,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딱 하나입니까? 아니죠. 무수히 많아요. 자, 하나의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아요. 그래서 한 점이 주어졌을 때는 직선을 딱 하나로 결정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자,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자, 보이세요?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자, 뭡니까 여러분? 유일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밑줄 그어보겠습니다. 자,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몇 개다? 오직 하나뿐이다. 자, 여기서 직선을 결정한다는 것은 딱 하나로 결정한다 이 소리예요. 어, 그래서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아요. 그래서 한 점이 주어졌다는 것은 직선의 결정 조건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직선의 결정이라는 것은 직선을 딱 몇 개, 딱 한 개로 유일하게 만들 수 있는 조건이 뭐냐라는 거예요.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다시요, 뭐라고? 유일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게 이제 직선의 결정 조건이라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리고 점은요, 보통 대문자 에이비씨로 쓰자. 약속이에요. 음, 자, 보이시죠? 이게 점 A. 자, 점 A, 점 B 어떻습니까? 대문자로 썼죠. 자, 근데 직선은 보통 소문자 L부터 시작해서 써요. 자, 그래서 요 아이를 만약에 L이라고 하면 요 직선은 M, 요 직선은 N 이렇게 쓰겠죠. 이해되셨을까요? 그래서 자, 좀, 점은 보통 대문자를 쓰시고 직선은 보통 소문자를 쓰겠다라는 겁니다. 약속이에요. 자, 근데 선은요, 총 세 가지의 선이 있는데 직선이 있고 반직선이 있고 선분이 있어요. 자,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자, 직선 에이비는 뭐냐면, 자, 똑같이 에이비를 지나요. 직선 에이비든 반직선 에이비든 선분 에이비든 간에 두 점을 지나긴 지납니다. 어, 자, 근데 차이가 뭐냐면 직선 에이비는, 자, 기호를 볼까요? 자, 화살표가 어떻게 되어 있죠? 양방향으로 되어 있죠? 무슨 소리일까요? 양방향으로 뻗어나간다라는 겁니다. 자, 직선 에이비라는 것은 얘들아, 이 직선이 쭉, 어, 쭉 뻗어나간다는 겁니다. 양쪽으로 쭉 뻗어나가는 그것을 우리는 직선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기호를 어떻게 표시한다고 얘들아? 요 위에 보이시죠? 양방향 화살표를 쓸 거예요. 아셨지? 자, 그럼 반직선 에이비는 뭐냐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반직선 에이비 밑줄 한번 꺼봅시다. 자, 반직선 에이비는 어디에서 시작한다? 얘들아, 시작점을 봐야 돼. 자, A에서 시작하여 반직선 에이비라고 했죠? 자, A에서 시작한다는 거예요. 어느 방향으로 가겠다? B 방향으로 가겠다라는 겁니다. B 방향으로 한없이 뻗어나가는 그것을 우리는 반직선 에이비라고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얘들아, 자, 기호를 어떻게 나타내는지 보세요. 자, 이 화살표 방향 보이십니까? 자, 그래서 이 화살표 방향이 뭐냐면 A에서 B 방향으로 쭉 뻗어나간다 이 소리인 거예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여러분, 직선 에이비나, 자, 요거, 요거는 같거든요.
여기도 밑줄 한번 그어볼까요? 자, 직선 에이비나 직선 비에이는 서로 같아요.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A하고 B를 지나면서 양쪽으로 뻗어나가는 게 직선 에이비라고 했잖아요. 그럼 직선 비에이도 마찬가지죠. B하고 A를 지나면서 양쪽으로 뻗어나가는 걸 얘기하기 때문에 똑같아요. 직선 에이비나 직선 비에이는 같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반직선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는 빨간색으로 조금 밑줄 그어볼게요. 자, 뭐냐면은 반직선 에이비는 자, 뭐라고 돼 있죠? A에서 시작해서 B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거죠. 자, 그런데 반직선 비에이는 B에서 시작해서 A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둘은 다른 거예요, 여러분. 같지 않습니다. 어, 요거, 요거 별표 좀 해줍시다. 자, 이거는 자, 별표 좀 하고 갈게요. 자, 다시 볼게요. 직선 에이비나 직선 비에이는 뭐라고요? 같습니다. 그런데 반직선 에이비, 반직선 비에이는 어떻다? 서로 다르다. 반직선 에이비는요, A에서 시작해서 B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것을 반직선 에이비라고 합니다. 그럼 반직선 비에이는 뭐냐면 B에서 시작해서 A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걸 얘기하는 거죠. 하나만 더 볼게요, 여러분. 자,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자, 직선이 하나 그려주시고 자, 그 위에 점 세 개를 선생님 찍어볼게요. 자, 이게 점 하나, 자, 점 둘, 점 세 개를 찍었어. 자, 그래서 각각의 셈이 A, B, C라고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A, 자, B, C라고 해볼게. 자, 그럼 얘들아, 반직선 비에이하고 반직선 B, 어? 에이비하고 반직선 비에이는 서로 다르다는 거 좀 전에 같이 살펴봤죠. 자, 그럼 얘들아, 반직선 에이비하고요. 자, 반직선 에이씨는 어떨까요? 어, 선생님, 이 숫자가, 이 기호가 다르니까 다른 거 아닐까요? 아니에요. 자, 반직선 에이비라는 것은 A에서 시작해서 B 방향으로 방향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B 방향으로 쭉 뻗어나가는 걸 얘기하죠. 자, 그럼 얘는 뭡니까? 마찬가지 A에서 시작해서 C 방향으로 쭉 뻗어나가는 걸 얘기하죠. 어떻죠? 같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어, 그래서 반직선 부분에서 문제 잘 나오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선분 에이비는 뭐냐면은요, 딱 A에서 B까지. 좀 전에 뭐라 했죠? 직선 에이비는 양쪽으로 뻗어나가죠. 반직선 에이비는 한 방향으로 계속해서 뻗어나가는 걸 얘기한다면 선분 에이비는 뭐냐면 딱 A에서 B까지만을 얘기하는 거예요. 뻗어나가지 않습니다. 딱 A에서 B까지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 선분 에이비하고 선분 비에이는 같을까요? 다를까요? 같겠죠. 이것도 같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어, 선분 에이비도 A에서 B까지를 얘기하죠. 자, 선분 비에이도 B에서 A까지를 얘기하기 때문에 똑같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우리 정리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자, 직선 에이비하고 직선 비에이 어, 서로 같습니다. 직선 에이비하고 아, 선분 에이비하고 선분 비에이도 서로 같습니다. 아셨죠?
근데 반직선 에이비하고 반직선 비에이는 서로 다르다. 그 이유가 뭐죠? 시작점이 달라요. 그리고 방향이 다르면은 서로 다르다는 거죠. 자, 근데 이건 어떻습니까? 시작점이 같아요. 자, 여기 알파벳이 다르지만은 방향이 같잖아요. 그죠? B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거나 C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거나 똑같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직선은 기호로 자, 이 에이비 대문자 에이비를 써주시고 양방향 화살표. 자, 반직선은요. 자, 시작 지점에서 내가 뻗어나가려고 하는 방향으로 화살표를 쏘아주셔야 되고요. 자, 선분은 보이시죠? 화살표가 없습니다. A에서 B까지만을 얘기한다라는 거죠. 개념 확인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도형을 기호로 나타내시오. 어, 얘들아, 이건 딱 P에서 Q까지를 얘기하니까 뭘까요, 이거는? 그렇죠. 이거는 선분을 얘기하죠. 기호로 나타내라고 했어요. 그래서 자, 피큐 적어주시고 화살표 체크하시면 안 돼요. 자, 여러분 이 번은 어떻습니까? B, P에서 시작해서 Q 방향으로만 뻗어나가죠. 그래서 이거는 반직선을 얘기합니다. Q 방향으로 화살표를 쏘아주셔야 되겠죠. 자, 얘들아, 이것도 반직선인데 이거는 Q에서 어느 방향으로 P 방향으로 뻗어나가기 때문에 자, 시작을 먼저 체크해 주시고 자, 그리고 P를 적어주시고요. Q에서 P 방향으로 뻗어나간다. 이렇게 표시해 주셔야 되겠죠. 자, 사 번은 어떻습니까? 양쪽으로 화살표 뻗어나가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직선을 얘기하기 때문에 어, 양쪽 화살표 이렇게 표시해 줘야 되겠죠.